야, 너 왜 거기 들어갔어?
어?
어?
뭐야? 내가 안 했어, 저거.
너 어떻게 다 거기 들어간 거야? 야, 들어가는 거 아는데 나오는 거 몰라?
야, 쟤 진짜 모르는 거였어?
체리야! 너 왜 들어갈 줄 알고 나올 줄 몰라? 이리 봐봐.
어? 뭐람 이게?
깎아줄게, 이리 와. 깎아. 빨리. 깎아줄게, 나와봐, 빨리. 이 새끼 나올 줄 알면서 너 이놈 새끼.
바로
야! 너 씨 깎아 얘기하니까 나오네, 이놈 새끼.
개웃겨 그냥. 아니,
야!
웃긴 놈이네 이거.
너 씨 깎아 얘기하니까 너 들어오고 너 그러면 돼, 안 돼? 머리만 좋아하고 그냥. 깎아 먹으려고 들어온 거야, 체리? 체리야. 깎아 먹으려고 들어온 거야? 왜 거기 자꾸 쳐다봐? 깎아 거기 있어? 깎아 먹을래, 체리? 어?
응.
깎아 안 먹을려? 깎아 안 준다? 깎아 안 먹을 거야? 깎아 안 먹는데. 깎아 먹을 거야, 안 먹을 거야? 뭐 고개만 깨우뚱하고.
벌.
야, 왜 자꾸 네 발에다가 배를 얹는지 이해가 안 가네, 얘는. 충전 중이야? 충전! 체리야, 언니랑 충전 중이야? 충전? 깎아 먹을까? 깎아줘?
이리 와.
기다려. 자, 체리야, 멍! 해봐. 멍! 너무 바짝 붙는다, 너. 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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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멍! 어이, 잘했어. 야, 뭐야. 금방 먹잖아.
자기가 찾고 있어.
씨, 언니 간다. 언니 갔어. 너 싫다고.
엄마 상가?
어, 갈 거야. 왜?
그냥 물어봐.
산 가면 뭐 하게?
뭘 해, 할 것도 없네.
체리랑 너 뭐 하려고 하지, 너? 야야야.
야, 뭐 이렇게 앉아있는 게 엉성해. 응? 체리야.
지금 나 쳐다보고 있어.
너 보고 있는 거야? 얘 봐라.
지금
거울로 널 쳐다봐?
나랑 눈 마주쳤는데?
아이씨, 되게 좋은데?
봐봐, 누나.
그러니까 그쪽을 쳐다보고 있어.
방금 나랑 눈 마주쳤어, 여기.
야, 뭐냐. 얘 왜 이렇게 점점 사람, 아, 그래?
방금 지금도 눈 마주쳤는데?
점점 사람 돼가는 것 같아. 어? 계속 쳐다보고 있는데? 너 쳐다보고 있는 거야, 지금?
어, 제 거울.
야, 씨, 거울을 봐? 체리야, 거울아, 거울아. 이 세상에 누가 제일 이쁘니 그거 하고 있는 거야?
귀엽다.
그치? 야.
거울로 나 쳐다보고 있어.
아, 다리 겁나 짧아, 우리 체리.
애기. 나이는 애기가 아닌데 이렇게 애기처럼 생겼냐?
얘는 진짜
야.
배 아파? 얘 봐라, 신나게. 어? 또 언니 갔어? 어디 갔어, 언니? 응? 언니 어디 갔어, 언니? 언니 어디 갔냐고. 언니한테 가봐. 응? 언니 공부 열심히 하나 안 하나 빨리 가서 지켜봐. 체리가 엄마의 스파이야, 스파이. 어디가? 언니가 우리 체리 괴롭혀? 언니 떼찌 아까?
아니, 난 가만히 있었는데.
언니 떼찌 아까? 어? 아니, 체리 괴롭혔잖아.